셀트리온헬스케어 2021년도 경영실적을 스루풋 회계 분석으로 해서 해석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뉴스레터에서 2022년 3월 14일자 내용인데요. 제7차 임시회의에서 증선위는 회계처리 기준을 위반하여 재무제표를 작성, 공시한 셀트리온 등 상계사에 대하여 담당 임원 해고 권고 및 감사인 지정 등의 조치를 했다 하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상황은 아직까지는 좀 솜방망이 같은 그런 어떤 결론 아닌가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연간 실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은 1조 4,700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전년보다 30.6%가 감소했습니다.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20%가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매출 재료비가 상승했다고 인식하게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스루풋은 무려 55%가 감소했습니다. 스루풋율은 10.3%가 하락했습니다. 운영비용은 4%가 증가해서 그 결과 TOE 생산성은 1.47로 전년 3.39라는 획기적인 생산성 지표에서 무려 거의 2라는 수치가 감소된 결과입니다. 영업이익은 79.6%가 떨어져서 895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는 크게 많지는 않은데 약 19억 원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도 적게 나타난 수치입니다. 이것은 일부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이 조금 증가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인데요. 반제품을 저는 계속해서 이게 이상하다 이렇게 의견을 계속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재고 중에서 반제품이 이 4년 연속 이렇게 1조 이상을 계속 유지하는 게 왜인지를 전혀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평가 손실 충당금이 577억 원이나 갑자기 늘어났습니다. 이게 평가 손실 손실액이 커졌다 그런 얘기죠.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상품이나 제품 중에 가치가 그만큼 줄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줄인 것들에 대해서도 결국은 실질적으로는 또 증가가 됐다, 이런 얘기도 되는 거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글자로 적어놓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굳이 1조 원 이상 계속 유지되는데 굳이 매년 다시 1조 원대를 구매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거죠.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두 가지로 크게 decoupling해서 매출원가 재료비는 21.1%가 감소했고요. 운영비용은 4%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재고자산 명세에서 봤지만 반제품 매입이 셀트리온한테 계속해서 2년간 1조 이상 구매를 했었습니다. 운영비용에서 인건비를 보면은 인건비가 전년 대비 22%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 대비 인건비 비율로는 2.7%가 상승했습니다. 직원 수는 10명이 증가했는데 평균 연봉이 2억 4,400만 원이나 국내 어떠한 유수한 대기업보다도 매우 높은 수준의 임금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임금 인상률은 13.5%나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비용으로는 큰 게 지급수수료가 있는데 5.6% 지급수수료는 감소했습니다.
가공 비율을 말씀드리면은요, 가공 비율이 8%면 거의 반제품을 포장하는 비용 정도로 추정이 된다. 속된 말로 그 종이컵을 팔아 먹더라도 종이컵을 사다가 거기에 줄을 하나 그어서 파는 정도의 이 가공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요게 0.4% 증가한 거로 되어 있는데, 헬스케어는 제조업이라기보다도 셀트리온의 그 판매 그 sole agent 성격 같은 그런 성격의 회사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부 이 자기 제품이 있는 거로는 재고자산 명세에 나와 있죠. 그리고 PQ 총 제조 비용의 차이가 98억 원이 있는데 요거는 다음 단계에 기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자산의 그 증감액을 비교 검증하는 건데요. WCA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239억 원이 증가를 했는데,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은 마이너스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337억 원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98억 원이 차이가 난다 이거죠. 요 금액대로 해석하면은 매출원가를 더 줄여서 98억 원만큼 줄여서 매출이익이 더 이익이 나게 했다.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을 어디까지라고 확실히 얘기 안 하기 때문에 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까지 그걸 감안해서 차감해 주더라도 크게 차이는 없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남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차이 금액이 갭2 금액이 3년 연속 계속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어떤 특별 원인 변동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추적할 만한 근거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검증이 됩니다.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요, 현금이 816억 원이 나갔는데, 그렇다면은 그 816억 원의 재고가 증가해야 되는데 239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다. 그러니까 577억 원의 현금이 어디론가 불태워져 버렸다. 그게 뭐냐 그러면은 평가 손실로 577억 원을 잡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왜 갑자기 그 평가 손실 금액이 증가했는지는 저희로서는 알 방법은 없는 거지요. 근데 2019년도에 비하면은 이러한 평가 손실 금액의 그 작업으로 인하여 매출이익이 조정되는 그런, 나쁜 말로 얘기하면 조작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2020년에 비정상적인 높은 TOC 생산성을 보였는데 또한 판매 수급 및 매입 지급이 1년에 한 번만 정도만 정산하는 그런 영업구조인가 하는 질문을 할 수 있을 만큼 이 경영평가 지표가 매우 비상식적인 그런 평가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고 회전율을 보더라도 2021년에 1회전이나 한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1년치 재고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1년치 재고를 가지고 있으면서 돈이 그렇게 묶여 있는 상태가 계속 되고 있는 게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이냐 하는 의문을 들게 하는 거죠. 그리고 TOE 생산성은 2020년에 3.4라면은 이런 수치가 매우 비정상적인 거라고 볼 수밖에 없죠. 1.64에서 3.39로 급격히 올라갔다가 낭떠러지게 떨어지듯이 1.47로 떨어졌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판매 가격이나 그 반제품 구매 가격이 이 매출 가격에 따라서 뭐 이익을 내부적으로 조정 정산한다. 그런 표현이 일부는 있습니다만 2020년도에 판매 가격이 매우 높았다고 볼 수밖에는 없는 거죠. 그러나 객관적인 수치로 그 회사가 제시는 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임팩트 미래가치라는 건데요. 이것이 64.7%로 하락했습니다. 주가 하락 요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총 자산 회전율도 떨어졌고요. 수금 속도가 1.5회전이고 매입 채무 회전율이 지급 속도인데 이게 1.2회전이고, 그러니까 1년 동안 영업을 하면서 수금도 한 번 반을 했고 대금 지급을 주는 것은 또 한 번 정도 1.2 정도만 줬다. 그렇게 해서 영업이 과연 사업이라는 게 되는 것인지 그게 의심스럽다, 그런 얘기죠. 현금 재무지표로 와서요. 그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1,785억 원을 벌었습니다. 현금 수익률로는 20.7%에서 무려 12.4%가 하락한 8.4%로 나옵니다.
채권자한테 빚을 40억을 갚은 거로 되어 있는데, 비율적으로 얘기, 투하자본 비율적으로 하면은 퍼센테이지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무차입 경영 수준인데, 현금 흐름표에 보면은 지급이자 금액이 나옵니다. 이것이 무슨 비용을 이자 쪽으로 처리한 것인지 그것은 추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별도 내역을 보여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2021년에 113억 원 그 현금을 벌었다 또는 유입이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 중에서 그 자본잉여금 1조 4천억 원이 있는데, 이게 이제 주식 공개를 하고 상장을 하면서 거의 내용들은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거 표현하는 회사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본잉여금이라는 게 이제 주식을 그 상장하면서 벌어들인 돈인데, 그래서 자본으로 유입된 돈인데, 그 금액이 1조 4천억이거든요. 근데 아까 그 말씀드린 듯이 재고자산 반제품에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 오해를 할 정도로 그 현금이 묻혀 있는 데가 반제품으로 계속 쌓아두고 있다, 이런 게 사업일까라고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면으로 금융감독원에서 감리를 한 내용들이 발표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분석한 거는 제 나름대로의 그 판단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재고자산이 이렇게 1조 이상 계속 유지된다는 것 자체가 상식에 어긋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주주잉여 현금 흐름이 11억 2,300만 원인데요. 그 내역은 주식 배당이 있고 자기 주식 취득이 있고 주식 선택권 이직이 있고 행사를 한 그런 내용들의 합이 11억 2,300만 <clears throat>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주식을 취득한 금액을 보면은 평균 단가가 13만 3,500원에 자기 주식을 취득을 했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2020년 말 16만원대에 해당했는데 3월 19일 현재 72,900원으로 무려 87,000원이 하락했습니다. 이 장부가격 대비 아직까지도 523% 수준의 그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1년 만에 13조 원에 없어졌습니다. 5% 이상 주주 내용을 보면은 셀트리온 홀딩스가 24.29%, 서정진 씨가 11.19%, 아이온 인베스트먼트라는 투자기관이 6.63%, 그리고 외국인이 16.45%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스루풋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있고 또 셀트리온도 있지만 가장 관심이 있게 이상하다, 상식적으로 이상하다 라고 생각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그 재무제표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그저 유통 판매 수수료만을 매출로 잡아야 하는 그런 형태로 해야 되지 않겠냐. 왜냐면은 이 비유동자산에 보면은 유형자산이라는 게 사무실 하나 가지고 있는 정도의 그 유형자산 가치뿐이 없습니다. 거기에서 무슨 제조시설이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제품이 재고자산 명세에 있긴 합니다만은 또한 반제품이 한 1조 원이면은 이게 의약품이기 때문에 큰 그 부피나 공간을 차지하는 그런 창고는 필요 없다 하더라도 상상을 하더라도 그런 1조 원이나 되는 그런 제품들을 과연 어디다 보관하고 있는 걸까? 사실은 셀트리온 자체 내에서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의문도 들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셀트리온 헬스케어 회사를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